안녕하세요. 어, 제삼십이 회 서울가요대상 투표가 있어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핸드폰으로 직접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이 투표는 어, 일 차 투표가 있고 이 차 투표가 있어요. 일 차 투표는 십이월 육일부터 이십오일까지고요. 이 차 투표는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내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일단 일 차 투표 기간이니까 일 차 투표를 이십오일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로트상, 트로트상 부분에만 투표를 해주시면 되고요. 일 일 열 표씩 투표 가능하고요. 하트를 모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구글이나 네이버, 카카오 등 로그인을 여러 개로 할 수 있어서 다 계정을 할 수 있고요. 동영상을 시청하고 미션에 참여하면 하트를 줍니다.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서 팬캐스트라고 입력을 영어로 합니다. 제가 입력을 해놨습니다. P A N C A S T 그리고 열기, 또 열기. 아, 이렇게 하면 입장이 됐고요. 저는 구글 로그인을 한번 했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한번 로그인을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 하는 게 되겠죠? 네이버로 로그인 할게요. 그렇게 되면 네이버로 로그인 아이디 이걸로 제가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전체 동의, 동의하기 하면 여기서 또 전체 동의, 다음, 다음 닉네임을, 어, 설정을 해주세요라고 나오죠. 닉네임을, 어, 아무거나 영문으로 해야 되더라고요. 영문으로 음, 이렇게 저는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관심 아티스트가 나오죠. 여기에 저희는 영탁이라 치면 되겠죠. 영탁 검색. 그러면 영탁님 얼굴이 나옵니다. 영탁 터치, 다음 터치. 그리고 사용하시는 언어가 무엇인가요? 한국어로 할 거죠. 그리고 더 다음 어, 생년월일을 치라고 나옵니다. 건너뛰셔도 돼요. 건너뛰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걸로 환영합니다. 확인. 이렇게, 어, 입장이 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하트를 모아야 돼요. 자, 스토어에 들어갑니다. 스토어에 들어가면 이렇게 동영상 보기가 세 개가 있고요. 와우 충전소에서 골드 하트 받기가 나와요. 그러면 지금은 여기 하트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와우 충전소에서 골드 하트 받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핀을 설정하라고 나오죠. 핀을 네. 그러면 저는 핀 번호를 그냥 아무거나 할게요. 자, 그리고 또 한번 설정이 됐고요. 와우 충전소에서 골드 하트 받기 하면 동의, 확인, 또 개인정보 체크하고 동의. 이렇게 하면 이제 안에 간편 적립, 참여 적립, 뉴스 적립, 쇼핑 적립 이렇게 네 군데가 나와요. 그런데 저희는 어, 저는 이거를 추천드릴게요. 참여 적립에 가면 오늘의 무료 투표권 백 하트를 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받아볼게요. 백 하트 참여하기. 그러면 오늘의 무료 골드 하트 백 개를 획득하셨습니다. 이 백 개가 우리가 표 하나를 치거든요. 그러면 한 표가 백 개 하트니까 우리가 이걸 천 개를 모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백 개 한 표는 모아졌습니다. 그리고 나가기. 이렇게 하면 백 개가 어, 적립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백 개가 아까는 영이었는데 백 개가 적립됐어요. 그리고 어, 동영상 보기 눌러볼게요. 동영상이 스무 개를 보는 거예요.
미스트플레이에 지금 가입만 해도 이백 포인트를 드려요.
이렇게 동영상을 보고 대부분 삼십 초 동영상이거든요.
이건 곧 여러분이 기프트카드나 상품권을 얻을 수 있다는 의미죠. 구글 플레이 기프트카드, 컬처랜드, 심지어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까지요.
동영상을 볼게요.
지금부터 딱 삼 단계로 설명드려볼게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미스트플레이를 다운받으세요. 여러분에게 추천되는 많은 게임들 중에서 취향에 맞는 것을 고르세요. 미스트플레이에서 게임을 설치하고 시작하면 끝. 게임하며 모은 포인트를 기프트카드나 상품권으로 교환하세요.
이렇게 다 보면 X가 나오죠. X를 누르세요. 그러면 여기 표시에 스무 개에 하나 표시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You playing? Oh, just Candy Crush. You played it?
또 삼십 초짜리 영상이 나오죠.
Candy Crush? Of course. I literally earned fifty dollar gift card just from playing it on Mistplay.
동영상이 또 삼십 초짜리 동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Wait, what? How do you earn fifty dollars from playing Candy Crush? Well, it's easy. All you gotta do is download the game on Mistplay and play, and not just Candy Crush. They have literally so many games to choose from. Well, okay then. Well, I need to try this app, don't I?
또 X 나갑니다. 그럼 마지막에 또 세 번째 거 동영상 보기, 또 삼십 초 동영상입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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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hat the?
또 이제 X 나가기 하면 한 개, 한 개, 한 개씩 다 봤다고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또 제가 이걸 눌러 볼게요. 그런데 또 보려고 하니까 동영상 광고 참여는 십 분마다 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면 십 분 뒤에 저희가 뭐 다시 보면 됩니다. 확인 누르고 십 분 뒤에 또 이 세 개 동영상을 시청하셔서 그러면 총 육십 번 시청하셔야 되고요. 와우 충전소에서 골드하트 받기 이거랑 그 다음에 동영상을 시청하는 거 이 세 개랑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하트 하면 아까 제가 어, 백 포인트 받았고 어, 동영상 세 개를 한 개씩 시청해서 백육십 포인트가 모아졌습니다. 이거는 다 저희가 돈으로 주고 현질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음, 굳이 이렇게 현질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고, 아니면 그냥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백육십 포인트니까 일단 한 표만 투표해 볼게요. 투표. 그러면 이제 서울가요대상 투표가 나오죠. 이걸 클릭하면 여기에 트로트상 부분이 있어요. 트로트상. 저는 트로트상만 하면 됩니다. 여기에 영탁이 있죠? 그러면 영탁에 투표하기.
투표하려고 하니까 백육십 포인트니까 여기에 저희가 네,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한 표밖에 없어요. 만약에 이백육십 포인트면 두 표를 할 수 있고요. 일단 한 표만 투표하기, 이렇게 투표 완료 닫기, 이렇게 하시면 한 표만 투표된 게 돼요. 그러니까 천 하트를 모아야지 열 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매일 이십오 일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